12번은 보면 여기 로그 사이에 덧셈이네. 그러면 이건 우리 뭐야? 진수의 곱셈으로 바꿀 수 있다야. 근데 여기 진수를 보면 진수가 다 로그야. 그렇지만 어쨌건 로그여도 얘가 진수이면 틀림없으니까 이게 로그 2의 3 곱하기 로그 3의 4 곱하기 로그 그다음에 4의 5 곱하기 점점점 하고 로그 와우 1023 1024 이렇게 됐네. 자, 근데 우리가 로그는 지금 현재 여기 사이에 곱하기로 나와 있는데 이 곱하기로 나왔을 땐 공식이 없어. 이렇게 더하기로 나오면 진수의 곱으로 바꿀 수가 있어. 근데 진수의 곱으로 바꿀 수 있는 전제 조건이 뭐냐면 지금처럼 여기 상용 로그에 상용 로그 10이 생략돼 있지. 밑이 같을 때만 곱으로 바꿀 수 있는 거야. 근데 여기는 다 밑이 똑같으니까 이렇게 곱으로 바꿨어. 그러면 일단 이렇게 곱하기로 왔을 때 더 이상 공식이 없기 때문에 진행이 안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자, 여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밑변환. 그래서 나는 상용 로그로 또 밑변환을 하겠어. 어떻게? 로그 2분의 로그 3 곱하기 얘는 로그 3분의 로그 4, 그 다음에 로그 4분의 로그 5 이런 식으로 점점점점 해서 로그, 아이고 이거 분모인데 로그 1023분의 로그 1024 이렇게 되게끔. 자, 여기도 역시나 로그가 앞에 붙어 있는 상태지. 이러면 봐봐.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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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 자, 그러면 맨 앞에 분모가 살아 있었으면 맨 끝에 가서도 얘 약분을 하면 분자가 살아 있어야 됩니다. 되지? 자, 그러면 어떻게 돼? 결국은 로그하고 여기에 로그 2분의 이렇게. 괜찮니? 자, 그럼 이거 우리 어떻게 할 수 있어? 이러면 이제 여기서 로그 2분의 로그 1024 이거 어떻게 하면 되지? 이렇게 하고 이렇게 바꿀 수 있으면 얘는 뭐야? 지금 여기 있는 애만 바꾸는 거지. 이렇게. 그럼 10을 앞으로 빼면 되잖아. 이러면 뭐야? 10이네. 그치? 그러면 이제 뭐야? 이거는 최종적으로 로그 10이네. 얘가 10, 결론이 10 나왔잖아. 얼마지? 와, 죽으라 계산했는데 1이라니.